쿼터 파운더 패티 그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되게 여러분들의 뒷목을 잡을 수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삼양 패티에 바닐라 맛 단백질 파우더 위에 뿌려 먹으면 커버되냐? 그냥 두 장을 먹어. 아니, 나 두 장 먹어. 삼 그램으로 부족해. 더 올려 먹는단 말이야. <laughs> 그냥 타서 드세요. <laughs> 다키스트 포르킨. 자, 방앗간지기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 하프풋이 그 경험치를, 경험치를 먹어야 챔피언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다는 거예요. 이제 지금 제가 왜, 지금 제가 지금 단축 모드를 뺐거든요. 단축 모드를 빼서 경험치가 이십이 넘어도 챔피언이 돼버리는 그런 끔찍한 경험치통이 아니라 이런 경험치통으로 가는 거는 그 뭐야, 방앗간지기를 가려고 일부러 렙다를 시킨 겁니다. 이 모드 빼면 렙다 되는 거죠. 어쨌든 모든 보스를 다 경험을 하고 가고 싶다는 겁니다. 그래서 방앗간지기를 지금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자, 뭐 각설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 칠책이 반격을 어떻게 조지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던전 셰프가 지금 <laughs> 반점열하고 불안장애 끔찍한 질병에 걸렸다는 거 정도. 그리고 얘가 질병을 거머리요법으로 풀어줄 수 있어서 캠프 기물 나오면 기분 좋다는 거. 이 세 개 정도를 요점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뭐 출발해보죠. 자, 준비됐고요. 가봅시다. 아, 얘 렙도 안 뎁시고 오 렙이 사 렙 돼가지고 어, 장비 스킬이 오 렙인 점. 이것들은 좀 봐주십시오.
Slabs etched with certain celestial designs were erected around the perimeter of the farmstead.
상점 누나는 왜 가격이 안 적혀있나요?
The miller, lamentably eager for some early sign of improvement, fixed his watery eyes intently upon the wilted fields and listless mill.
뭐 저거 클릭하면 저거 가격 적혀있으면 어? 이, 이 클릭하면 야채 보여줘야 되냐? <laughs>
My gaze, however, was cast skyward, and I marveled at the limitless profanity of the stars, wondering what harvest might come.
클릭하면 야채 보여줘야 되냐? 안 돼. 그럼 방송을 할 수가 없잖아. 그치?
뭘 부위당 가격이야. 이 제, 제가 소고기냐?
Well struck.
어, 사람을 지금 소고기로 보고 있어 지금.
Decimated.
식구 걸고 되면, 식구 걸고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세상이 그렇게 녹록치 않아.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쿠리 준비. 자, 중독을 걸었다는데 의미를 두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좀 요렇게 된다는 게 문제야.
Begone, fiend.
그리고 원하는 반격각이 안 나오니까 조금 애매할지도. 그래도 요 박갈기에 대처할 수 있는 거 꽤 좋을지도 모르겠어.
Obliterated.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엑스라, 트위터. 아, 왜 얘가 선턴이냐?
Impressive.
반성 좀 해라.
Confusion, nerves, and panic.
어? 실칙 반성 좀 해라, 반성.
The bigger the beast, the greater the glory.
아, 야, 반격으로 날먹할 수 있는데? 아, 근데 얘를 때려야 말이지. 어, 무엇보다 제, 저 친구를 때려야 말이지. <laughs>
Precision and power.
트위터.
Slowly, gently.
아,
This is how a life is taken.
제가 이런 말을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요. 어, 이 트위터 성장시키기가 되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도 그림을 그리는 사람으로서 그, 그 뭐냐, 트위터를 되게 거시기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언제나 있거든요. 근데 이 트위터는 말이야, 유명한 그림을 그려야 돼. 그 뭐, 어, 블루 아카이브, 뭐 니케 뭐 이런 거 그려야 된다고.
A death by inches.
아, 근데 어, 나는 어? 이 금원십 다키스 던전이다 하고 있으니 그건 옳은 방향이 아닌 것이 아닐까?
Annihilated.
일단은 똥을 싸려면 유명해진 다음에 싸야 되는 거 아니냐고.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조리준비.
Safe from the comet's maddening light.
근데 되게 좋은 것 같아.
For now,
지금 칠책이, 칠책이 이 농장에서 제법, 제법 이득을 크게 볼 수 있는 것 같다. 세다 세. 그림의 외설력만 충만하면 되는 거 아닌가?
trapped in a blasphemous approximation of reality.
똥으로 유, 어, 유명과 또 유명해진다랑 똥이랑 어? 참 어려운 일입니다. 어떻게 똥을 싸야 유명해지느냐가 엄청난 그 논쟁, 이 세상에 그 커다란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
Eradicated.
아, 이거 어 이거 힐 좀 해줘야 될 듯. 그러면 시체 제거가 되게 애매해진다. 지금 이 파티 시체 제거 어렵거든? 이렇게 되면 이 녀석이 스트레스 관리하기가 엄청 어려워진다 이겁니다. 아, 잘 밀었죠?
Destroyed.
이래서 방어템 필요하고요. 아, 근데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 이것도 그거지만 조리 준비 한번 눌러줬어야 됐나? 일단 잡았고요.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 트위, 트위터가 그 트위터로 어떻게 유명해지느냐, 어, 이런 것들 고민해봐야 되겠습니다.
A singular strike.
매번 생각하지만 저도 저도 똥 잘 싸거든요. <laughs> 쉽지 않아. 그지? 약간 유튜브 커뮤니티를 이용해볼까? 그냥 유튜브 커뮤니티에 내 그림 올려놓고 트위터 링크 같은 거 올리는 거야.
근데 요렇게 되면 뭐야, 그거 되잖아요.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그 새로운 몬스터 나오잖아요. 이렇게 되면 해골 숙련병이랑 되게 안 어울리는 어, 그런 그림이 나올 수가 있게 됩니다. 이거 은신 트위터 야동 사이트 아니었나요? 이게 해석에 따라서 그럴 수 있지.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네네네. 해석에 따라서 트위터는 야동 사이트라고 불릴 수 있습니다. 방템 잘 들고 왔죠? 아, 이거 안 던져주면, 근데 이렇게 되면 파편이 일단은 잡았는데 이러면 성전사가 정리해야 되는 그림이 나오고요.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Their cursed champion falls.
아, 옳지 않습니다. 이런 그림.
Masterfully executed.
칠책이 좀 안전하게 반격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져야 돼요. 그게 되게 어려운 것 같아. 반격이 일, 반격이 일격이라는 게 되게 좋을 수 있거든. 어, 이 반격이 이제 일격이라는 점이 단점일 수는 없어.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게 오버밸런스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 본체가 너무 약해.
Weakened.
어, 본체가 말도 안 되게 약해버려가지고 못 죽이면 반격, 못 죽이면 반격딜이라니까.
The instruments pause, but the symphony will soon continue.
근데 여기에서 문제는 세 번째 phase인데 여기에서,
Furrows of earth filled with blood.
여기에서 이제 캠프 기물 안 나오면 약간 그 그림이 이상해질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될런지, 이 스트레스 일이 어떻게 될런지. 그래도 때릴 수 있는 거 잘 때렸죠. 이 시체 제거 하고 싶거든요. 근데 지금 시체 제거를 해봤자 아, 아이러니합니다.
The blood quickens.
세상이 말입니다. 이거는 역병의사가 커버 칠 수 있죠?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그러면 그림이 그려집니다. 얘가 반격 걸고 센시로 잡겠다는 거예요. 근데 센시보다 선턴이면 어떡해요?
하, 그럴 리 없죠.
Another abomination cleansed from our lands.
예, 그래도 얘 속도 마이너스 이란 말이야. 속도 마이너스 이랑 속도 마이너스 사? 이 충분히 그 여지가 있단 말입니다.
Soothed. Sedated.
아, 그래도 잡을 수, 잡아야 될 거를 지금 잘 쳐주고 있어서 약간 긍정적일지도?
How quickly the tide turns.
아, 현실 주작 치명타. 아, 애매합니다. 애매해요.
The wounds of war can be healed, but never hidden.
그 굳건히로 열심히 버텨보고 있습니다만 애매해요. 막아야 돼. 계속 얘기하지만 반격이 일격이라는 건 메리트야. 어, 말도 안 되는 거야. 알아. 반격이 일격이라는 거 메리트야. 말도 안 돼. 아, 그런데도, 그런데도 오버밸런스라는 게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 이 잘 만들었어. 이 캐릭터? 잘 만들었어.
Another one falls.
근데 말입니다. 이거 좋은 의미가 맞냐고 물어보면 글쎄요. 그것도 글쎄요. 좋은 의미로 잘 만들었냐? 글쎄요. 이 의도가 굉장히 기분이 좋으냐? 글쎄요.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무튼 말입니다. 아무튼 그래도 이게 보통 다키스트 같지 않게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것도 아, 메리트라고 볼 수가 있을까요?
The wounds of war can be healed, but never hidden.
그렇게 생각해야 되겠지요?
아, 아빠의 기절까지. 저 재충전 저거 아군 스킬도 포함인가요? 아니요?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그럼 사기죠? 아, 맞다.
So
이거 성전사만 봉긋하게 해야 된다고 했었죠?
sedated.
어, 스트레스 성전사만 봉긋하게 처리해야 된다고?
Grievous injury. Palpable fear.
아, 근데 문제는 역병의사, 센시, 뭐, 이 스트레스 꼬라지가. 캠프 기물? 아, 나왔습니다.
Corrupted curiosities, begging for examination.
다행이죠? 훌륭하죠?
A spark without kindling is a goal without hope.
아, 불안장애 반점의 치유 매우 깔끔하게. 이거 식사 시 회복량도 치기 때문에 이 건강한 습관 되게 괜찮아 보이거든요? 이 딜 같은 것도 별로 안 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요거 올려주는 게, 자, 한번 가봅시다. 요 조합으로 방앗간지기를 어떻게 잡아내느냐가. 아, 근데 보호가 되게 중요할 것 같아. 이거 강화작용제 두 개 이렇게 받쳐주면 내 생각엔 셀라나? 데미지 증가가 반격 데미지에 좀 작용이 될라나? 얘가, 얘가 방앗간지기 반격을 봐줘야 된다는 그림입니다. 약간, 약간입니다. 약간. 자, 출발하죠.
Reality regained.
아, 쥐의 손짓 이상한 데다 쓰네. 어, 귀중한 반격을 이상한 데 쓰게 만들고 말이야. 이거, 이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쵸? 이 반격이 이상한 데로 흘러가지 않게 이렇게 가져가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은데요?
The will to fight falters. The abyss returns even the boldest gaze.
네네. 낫지를, 낫지를 이제 오로지 칠책만 맞게 만들어주는 어, 그런 그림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보호를 받더라도 상관없게 말입니다. 자신 강화, 반격 피해? 뭐 이런 거 없어? 이 회피 마이너스 오는 본인이 거는 거구나. 회피가 떨어지는 게 본인 스킬로 회피가 떨어지는 거구나. 아, 약간 애매할지도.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겁니다. 얘는 살려주면서. 아, 보호 불가야? 아, 보호 불가를 거네요? 이러면 칠책의 반격이 이상한 데 들어가겠네요? 그러면 얘한테 기절 거는 거 되게 중요하겠다. 그래, 요, 아, 뭐야. 야! 보호 불가라며! 이미 걸린 보호는 괜찮은 거야? 그럼 죽어야지. 와, 개날 먹겠네요?
네네네, 개나 먹겠습니다.
Fitting that he find rest upon the dirt he harrowed so fruitlessly.
자, 반격 데미지가 엄청나게 높다는 거는 카운터의 요소가 충분히 있다고 봐야 되겠죠? 방앗간지기 굉장히 손쉽게 잡아냅니다. 방앗간지기 경험치 육이었다는 것도 기억해 두겠습니다. 이제 도벽으로 바뀌었어. <laughs>